예, 반갑습니다. 정재준입니다. 어, 선진국은 원전을 줄이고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자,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원자력 발전 현황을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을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서른한 나라가 총 그 사백사십삼 기 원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강대국들은 다 원자력을 쓰고 있죠. 자, 여기 열한 나라 중에서 청색으로 표시한 나라가 오이시디 국가입니다. 붉은색 동그라미 표시한 나라가 탈원전을 선언한 나라입니다. 자, 다섯 나라가 이제 우리나라 포함해서 탈원전을 선언했는데, 우리나라를 제외한 네 나라의 원자력 발전소 총 수가 스물네 개입니다. 전 세계 원전의 오 점 사 퍼센트 해당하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오 점 사 퍼센트 대열에 합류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표는 그 천구백구십 년에서 이천십구 년 사이에 전 세계 원전 수와 아, 발전 용량의 변화를 보여주는 표입니다. 국제원자력기구에서 만든 표입니다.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여 밑에 보면 그 원자력 발전소 수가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 사이에 어떻게 증가해왔나 볼 수 있는데, 뭐 서서히 증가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확 눈에 띄는 거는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구 년 십 년 동안, 어, 원자력 발전소가 전 세계적으로 두 개밖에 늘지 않았어요. 이건 또 참 그 늘었다고 할 수 없는 숫자인데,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일본이 이천십일 년도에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겪으면서 오십육 개 원전이 있었는데 그 중에 스물한 개를 문 닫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스물한 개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지난 구 년간 일본을 제외하면 사실은 실제로는 이제 스물세 개가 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매년 그 원전이 노후화돼서 한 열 개 정도는 전 세계적으로 문 닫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숫자가 어느 정도 이렇게 늘고 있다는 이 자체는 교체 수요가 계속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론적으로 완만하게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이 그림은 전 세계 원자력 발전 용량을 말합니다. 발전 용량이라는 것은 뭐 발전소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으니까 용량을 다 합한 걸 말하는데, 예, 원자력 발전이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에 시작해서 실제 칠십 년도에 급성, 급성장하죠. 팔십 년대하고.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도 이후에는 연 일 퍼센트 수준으로 아주 완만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실제 뭐, 어, 일 퍼센트 성장하고 있지만은 탈원전이 여전히 대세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실 말이 안 되죠. 어떻게 증가하는데 탈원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까지 어떤가 봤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건가? 아마 이게 오늘 질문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기후 문제의 그 기후 변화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전 세계적으로 주요 국가들이 연달아서, 어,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정부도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원자력 없는 그 탄소 중립은 어렵습니다.
참고로 이천십팔 년 그 유엔 기후변화 정부간 협의체 아이피씨씨라고 있죠. 여기서 지구온난화 일 점 오 도 특별보고서를 발간했는데, 여기에 보면 전 세계 원자력 발전 용량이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오십 년 사이에 대략 두 배 정도 늘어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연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성장할 거라 이래 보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노후 원전이 퇴역하는 걸 감안한 이 점 오 퍼센트 성장이라는 거는 굉장히 큰 거죠. 어, 결국은 그 무탄소 청정 전원으로서 원자력을 상당히 주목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주요 국가들의 원자력 정책을 잠깐, 어, 보겠습니다. 미국이 먼저 이천오십 년 이산화탄소 배출량 실질 제로, 넷 제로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이 목표보다 더 눈에 띄는 목표가 뭐냐면 이천삼십오 년에 발전 부문 이산화탄소 배출을 사실상 제로를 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혁명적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천삼십오 년 얼마 남지 않았죠. 십여, 십오 년 내로 화력 발전을 사실상 중단하거나 최소화하겠다는 말입니다. 중단은 힘들고 최소화하고 거기에 상응하는 그 탄소를 포집하든지 어떻게 수를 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큰 건데 왜 이런 결정을 하게 됐느냐, 이걸 보면 이천십구 년도에 미국 총 전기 생산량의 삼십칠 퍼센트가 무탄소 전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중에 오십사 점 팔 퍼센트가 원자력 발전이라는 겁니다. 이런 배경에서 민주당이 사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원자력을 지지하는 쪽으로 선회했고, 바이든 당선자가 원자력 개발에 대한 지원 공약을 아주 크게 냈습니다. 그리고 실제 미국의 뉴스케일이라는, 어, 조그만 회사가 있는데 중소형 원전 열두 기를 이제 아이다호에 건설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럼 영국을 좀 보겠습니다. 영국도 이천오십 년 탄소 배출 제로 목표를 발생했습니다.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일월에는 녹색 산업혁명 Green Industrial Revolution 해가지고, 어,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십 대 중점 계획이 있었는데, 첫 번째가 해상풍력을 키우겠다. 두 번째가 저탄소 수소 생산을 하겠다는 거고, 세 번째가 원자력을 키우겠다 하는 겁니다. 원자력에는 이제 대형 원전 건설뿐만이 아니고 소형 원전 개발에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 발표를 했습니다. 어, 이런 고민은 왜냐하면 현재 영국이 그 전력의 이십 퍼센트를 어, 원자력으로 거-, 공급하고 있습니다. 원전이 열다섯 개 있는데 그 중에 여섯 개가 십 년 내로 문을 닫아야 될 노후 원전입니다. 이걸 어떻게 할 건가 할 때 여기에 대한 대안으로서 이제 신규 원전을 건설하기로 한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어, 영국의 롤스로이스가 이제 중소형 원자로를 열여섯 개를 이천삼십 년까지 건설하겠다고 발표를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는 전기의 칠십일 퍼센트 이상을 원전으로 생산하는 원자력 대국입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에 녹색 성장 에너지 전환 계획을 발표합니다. 이천십사 년 계획을 보면 뭐냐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원전 비중을 오십 퍼센트 이하로 감축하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벌써 육 년 지났는데 사실 하나도 감축을 안 했죠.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에 마크롱 대통령이 슬며시 다시 한번 계획을 발표합니다. 어, 현재 비중이, 원전 비중이 칠십일 퍼센트인데 이천삼십오 년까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낮추겠다는 것 말입니다. 어, 십 년 연기하겠다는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동안 하나도 줄이지 않았고, 어, 오히려 신규 원전을 하나 건설하겠다는 계획도 동시에 발표했습니다. 결국 원전 비중을 줄일 의지가 별로 없다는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 독일은 아시다시피 이제 이천십일 년도 후쿠시마 사고 이후에 탈원전을 선언했고 모든 걸 법제화를 해서, 어, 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현재 탈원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모든 원전을 폐쇄할 계획입니다. 자, 일본은 아시다시피 후쿠시마 사고를 겪었습니다. 사고 직후에 원전 오십사 기가 있었는데 그 중에 스물한 기를 폐쇄했습니다. 어, 그 후로부터는 이제 안전성 심사가 아주 강화되었고 또 원래 또 주민 동의를 받아서 이제 재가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아홉 기만 그 가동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원자력 발전 비중이 육 퍼센트에 머무르고 있는데 이천삼십 년 이전에 원전 비중을 이십 퍼센트 내지 이십이 퍼센트로 증가시키겠다라고, 어, 선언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지난 십일월 이야기인데 다카하마 원전 일, 이 호기 재가동을 결정했습니다. 이 원전은 이제 사십오 년, 사십육 년 이렇게 된 원전인데 사십 년만 되면 폐쇄하겠다는 우리나라 정부와는 상당히 입장이 다르죠. 네, 중국을 보겠습니다. 어, 중국은 화력 발전 비중이 약 팔십 퍼센트 육박합니다. 그리고 현재 전 세계 탄소의 약 이십팔 퍼센트를 배출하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어, 시진핑 주석이 금년에 이천육십 년까지 탄소 중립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어, 나라 규모가 크기 때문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어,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 재생에너지와 원자력을 집중 육성하겠다는 겁니다. 어, 원자력 발전 용량을, 어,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이천육십 년까지 약, 어, 사 점 팔 배 정도 늘릴 계획을, 어, 갖고 있습니다. 호주는 굉장히 청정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사실 화력 발전 비중이 팔십칠 퍼센트, 거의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 이른바 기후악당 국가입니다. 어, 호주는 그 원자력 사용을 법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원자력 사용 금지 자체를 해제하는 논의를 이제 시작했습니다. 하여튼 분위기가 바뀌고 있죠.
앞으로 어, 기후변화의 대응 수단으로서 원전의 역할이 더욱 어, 부각될 것 같습니다. 원전 없는 탄소 중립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한 가지 더 부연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까지 원자력 시장이 어떤 대형 원전 중심으로서 어, 전개되었었는데 앞으로는 대형과 중소형 원전으로 아마 다변화될 걸로 보입니다. 어, 우리나라는 이제 아주 우수한 원자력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기회를 박차고 자진하차하겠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자, 안타깝습니다. 자, 이걸로 어, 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